오늘은 하박국 일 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 하박국이라는 이름의 그 뜻은 깨안다, 포옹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 이 하박국서는 하나님은 과연 살아서 역사하시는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이 세상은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은 고난을 받습니까? 라는 그 질문에 해답을 제시하는 성경이 바로 이 하박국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어째서 의인이 고난을 당하고 악인이 득세하는지 혼란스럽습니다. 이런 신앙의 갈등과 고뇌로 씨름하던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해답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악인은 심판당하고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정말 놀랍고 신비로운 해답을 얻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의 그 구원의 신학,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구원의 신학을 이루었고, 이 마르틴 루터는 이 말씀을 기초하여 종교개혁을 일으킨 것이죠. 이 하박국 선지자와 같은 의문을 우리는 품고 살고 있죠. 왜 의인이 고난을 당하는가? 비록 내가 죄인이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들은 오히려 부를 얻고 행복하게 사는데 왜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더 고난을 당하는가? 우리가 늘 고민하는 그런 고민이죠. 그래서 이 하박국 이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삼 일 동안 이 말씀을 통해서 그에 대한 그 의문의 해답을 명확하게 얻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일 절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경고의 말씀은 저주와 심판의 그런 엄중한 말씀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는 사랑과 긍휼의 말씀이며 생명을 주시기 위한 말씀입니다. 어렵고 힘들게 하려는 말씀이 아니죠. 하나님 사랑의 말씀을 어렵고 힘든 말씀, 엄중한 말씀으로 여기는 자는 엄중히 여기는 그 말씀으로 오히려 어렵고 힘들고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시는 그 경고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깨닫고 참고 인내하며 자기 십자가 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는 결국에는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이 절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이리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어, 지금 유다는 요시야 왕 때 요시야 왕이 죽었죠. 요시야 왕은 율법을 지키고 보존하고 예배를 회복하려고 애썼던 그 왕이 바로 요시야 왕이죠. 그 요시야 왕이 죽고 여호야김 왕 때가 되었는데 이 여호야김 왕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부정을 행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백성들을 수탈하고 궁궐을 짓고 가난한 자들의 피를 흘리고 압박과 포악을 행한다는 거죠. 그 여호야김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는, 않는 자죠. 하박국 선지자는 이런 유다의 죄를 왜 무관심하게 보고 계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질문하는 거죠. 어느 때까지 이리까? 조바심이죠. 조바심. 이 선지자 하박국의 조바심이죠. 이는 곧 우리의 조바심이죠. 예, 악을, 악이 득세하는 세상, 이 가난한 자, 하나님을 알고 의롭고 고난, 그들이 고난당하는 것, 그거 보면서 우리가 조바심을 내는 것이죠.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입니까? 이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방법, 나의 뜻을 구하기 때문에 조바심이 생긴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는 조바심 낼 필요가 없습니다. 아, 비록 힘들고 어렵고 참 참기 힘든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고 엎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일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이 조바심을 낸다는 것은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입니다. 비록 지금 힘들고 참, 참기 어렵고 고난당하지만 참읍시다. 기다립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하실 것입니다. 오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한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어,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와 악을 행하는 그 유다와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 고난당하고 멸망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벨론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을 자기 것으로 여기고 어, 유다와 예루살렘을 허물고 사람을 죽여 산더미처럼 쌓으며 왕을 잡아가고 멸시하고 포악하고 유다를 무너뜨릴 그 일을 행할 것입니다. 십일 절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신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바벨론은 그 힘을, 하나님이 주신 힘을 자기 힘으로 여기고 그것을 오히려 신으로 여긴다는 것이죠. 그 힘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해야 되지만 자기 유익을 위해, 자기 즐거움, 자기 나라만을 위하여 사용하게 되어질 것이라는 것이죠. 그 열박을 포악하게 압제하고 죽이고 무너뜨리고 수탈하는 그런 일을 행할 것이라는 것이죠. 십삼 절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다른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이 하박국 선지자가 비록 지금 유다와 예루살렘이 하나님을 떠나 공의를 무너뜨리고 죄를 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도 알지 못하는 그 이방 나라를 통하여서 멸망시키는 것, 그거는 옳지 않지 않습니까? 라고 항변하고 묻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악한 나라가 의로운 하나님 나라 백성을 바다의 고기처럼 벌레 취급하듯이 그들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라고 항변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정결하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악을 용납하실 수 없는 분인데 어떻게 악인을 사용해서 택함받은 의인을 삼키도록 하실 수 있습니까? 뭐 우리가 늘 하나님께 항변하는 그런 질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죄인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아닙니까? 의인이 어떻게 고난을 받고 하나님 알지 못하는 그 악인들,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더 축복을 받고 행복하게 살고 더 가지고 부자가 되는지 참 의문스럽죠. 하박국 선지자는 이 파수꾼처럼 성벽 망루에 서서 질문하고 그 응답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것으로 이 일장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종말의 심판으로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악인들은 지금은 악인도 의인과 함께 정말 고난을 당하는 것 같지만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반드시 의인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어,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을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자기 십자가를 기쁨으로 지고 주님을 따라 살게 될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라. 믿음으로 오늘을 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하박국 이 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일 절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유대의 정의가 무너진 것, 그것 보면서 하나님 언제까지 참으시겠습니까? 라는 그 하박국 선지자의 물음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통하여 예루살렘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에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인데 어떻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족속 그 악인들을 통하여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항변한 것이죠. 의인은 고난당하고 악인은 축복을 받고, 의인은 가난하고 당하고 넘어지는데 악인은 더 강하고 높아져서 더 가지고 잘 사는지 늘 의문인 것이죠. 예루살렘은 약하고 하나님을 아는 백성이 넘어지고 연약한데 오히려 하나님 알지 못하는 이방 족속이 더 강한 나라가 되어지는 것, 이거 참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죠. 이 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나님께서 다시 하박국 선지자에게 주시는 답변이죠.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기 쉽게 누구나 알게 하라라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의 답변은 정한 때, 종말은 반드시 온다는 것이죠. 지금은 악인이 강하고 형통하고 힘이 세고 약한 자를 밟고 의인을 밟을, 밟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반드시 심판의 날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날 의인은 구원으로, 악인은 심판으로 반드시 판단하시겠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그 정한 때와 종말을 기다리다 지켜서 믿음이 흔들리기에 충분한 그런 시간이죠. 그러나 더디일지라도 기다리라. 그날은 반드시 임한다는 것입니다. 사 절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 이 하박국의 주제 말씀이죠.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 없는 그 교만한 자, 그 속에 정직함이 없는 자는 마지막 그날 반드시 심판을 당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의인들, 바로 하나님의 그 언약을 기억하고 그 언약을 믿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센 믿음으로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낸 자들, 결국에는 의인들은 자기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것이라는 것이죠. 팔 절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라. 득세하고 악을 행했던 그 강력한 바벨론도 결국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다섯 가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서는 압제와 수탈과 착취와 노략과 강포와 피를 흘렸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힘을 주신 것은 그 힘을 통하여 정의를 세우고 또 억눌리고 이 굶주린 자들을 돌보고 약한 자를 세우고 강한 자를 낮추시는 일을 하려고 바벨론에게 힘을 주신 것이죠. 그러나 그 바벨론은 하나님 주신 힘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외에 넘치게 압제와 수탈과 강포와 피를 흘리는 일을 행한 것입니다. 구 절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이 바벨론은 두 번째 이 죄를 행한 것은 부당한 이익을 취하고 민족을 멸하고 착취하고 빼앗은 것이죠. 그리고는 그것 가지고 자기 집을 화려하게 짓는 것, 자기 배를 불리는 것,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자기 배를 불리려고 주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달란트는 섬기라고 주신 것이었죠. 십이 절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세 번째, 하나님 주신 힘을 자기 힘으로 삼고 열국의 피를 불의로 그 피로 성읍을 건축한 것이죠.
그래서 열국을 공격하고 사로잡은 그 노예들을 통하여 성을 건설한 것이죠. 수없이 많은 사람의 피를 흘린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으로 교만하고 내가 바다처럼 넓다라고 자랑하는 그 모든 것들은 더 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그 물이 그 온 땅의 바다를 덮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십오 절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 번째로 열방을 공격하고 무너뜨리고 민족을 말살하고 더 나아가서 방종하게 하는 것, 술 취하게 하는 것, 거짓으로 그들을 타락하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마지막 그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반드시 임할 것이라는 것, 이것 잊으면 안 됩니다. 십팔 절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이 다섯 번째는 바로 우상 숭배죠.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자신의 힘으로 삼고 또 자신의 힘을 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을 숭배하는 것. 이런 우상 숭배를 하게 된 것이죠. 더 강하고 더 높고 더 많이 가지고 더 힘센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섬기는 우상숭배입니다. 바벨론의 다섯 가지 죄는 바로 오늘 우리의 죄를 꾸짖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 힘, 달란트, 그것 나를 위해서만 사용하는 것이죠. 정의와 공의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약한 자를 억누르고 억압하고 자신의 힘으로 아래 사람들을 종부리듯 하며 서로 험담하고 경쟁하고 싸우게 하는 것. 더 가지고 더 강해지고 더 높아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라 하며 남들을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자기와 자기 가족만을 위하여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우리들을 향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바로 정한 때, 종말의 그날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악인이 득세하고 의인은 고난을 당하는 것 같지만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반드시 의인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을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자기 십자가를 기쁨으로 지고 주님을 따라 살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오늘을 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하박국 마지막 삼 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일 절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박국 선지자는 유다 예루살렘이 악한 그 여호야김 왕의 통치 아래에서 율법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죄 때문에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받아야 되는 사실을 알고 놀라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부흥케 하옵소서. 이 부흥케 하다라는 부흥은 히브리어로 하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살리다, 보존하다, 구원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부흥하게 해달라는 것은 숫자가 많아지거나 재물이 불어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수년 내에 그 닥칠 심판 가운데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며 남은 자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 그들을 살려달라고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을 간절히 구하고 있는 기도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기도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셨죠. 제사장은 자기 죄뿐만 아니라 형제와 백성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고 그 죄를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긍휼을 구하는 자, 그게 바로 제사장이죠. 마지막 종말로 달려가는 오늘 이 땅의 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 세상 것을 사랑하며 구하며 사랑이 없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가운데 회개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하박국 선지자의 마음이 우리 안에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육 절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아, 수년 내에 심판의 하나님께서 오시는 모습이죠. 강과 바다가 흔들리며 땅이 지진으로 갈라지고 산들이 무너지고 바다가 넘쳐 땅을 덮치며 참빛 되시는 하나님께서 임하심으로 하늘의 해와 달이 그 빛을 잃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교만한 자들, 교만한 나라들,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자신의 힘으로 삼고 열국을, 형제를 압제하고 핍박하던 그 모든 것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십삼 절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으로 사는 자들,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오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과 권위를 가지고 자신의 힘으로 삼고 자신을 변호하고 약한 자를 압제하고 핍박하며 삼키고 흩어버린 그 악한 자들의 머리를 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날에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십칠 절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죠. 주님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을 알고 믿음으로 오늘을 사는 자들, 오늘 비록 양식이 없고 악한 자들에게 사기당하고 불의와 압제 아래 피눈물을 흘리고 그런 가운데라도 참고 인내하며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즐거워하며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박국 이 장 삼 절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나님께서 정한 때가 있고 그 종말이 반드시 올 것을 알고 환상과 언약으로 보고 아는 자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입니다. 지금 고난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늘 손해보고 늘 참아야 되고 늘 당하고 남들은 놀아도 나는 열심히 일해야 되고 억울한 상황에서도 말 한마디 못하고 눈물 흘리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 그 종말의 날에는 반드시 신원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힘과 달란트를 받지 않은 자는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자기 아래 사랑하고 보호하고 지켜야 될 연약한 자가 없는 자는 단 한 사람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은 비천에 처하지만 그 가운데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능력이죠.
이제 우리는 뭐 하나님 어떻게 의인이 고난당하고 악인이 득세하며 부자하며 부자로 잘 살 수 있습니까? 뭐 이런 질문할 것이 아니라 복음과 함께 고난당하며 제사장의 사명 감당하며 형제의 죄를 안고 십자가 앞에 나아가며 나를 향하여 돌을 던지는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며 마지막 종말의 날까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의지하고 믿음 흔들리지 않고 자기 십자가 지고 복음 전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